야! 버거가 여기 있었네. 야, 이 뭐 하는 거야? 어? 야, 너 뭐야?
뭐야 저 뭐야? 뭐야 이 욕먹이 항아리는?
뭐 욕망의 항아리? 야, 바다코끼리인데 뭐 하는데? 야, 나와.
너가 나가, 너가 나가!
나와. 빨리 나와. 빨리 나와.
나갈 길이 없어, 못 나가, 나가!
말로 해, 말로.
뭐 하는데?
뭐야? 뭘 뭐 하는데?
어?
놀고 있잖아.
말로 해, 말로.
쟤 내 지명인 거 몰라?
내가 어떻게 알아? 방 깼다는데?
네가 방 깨겠구나, 우리 준이.
우리 준이야, 내 준이야, 우리 준이? 진짜 웃긴다. 얘 뭐야, 실장?
아, 이제 말로 해, 말로.
나 이 가게 브이브이아이피야. 어? 실장, 빨리 말해. 내가 어떤 사람인지.
어, 은지가 우리 가게 그 가장 큰 브이브이아이피이긴 하지. 어, 어, 어.
어, 호빠 다니는 게 존나 자랑이네.
너는 똑같이 오빠 놓고 왜 지랄이세요? 그냥 꺼지세요.
그만 싸워.
꺼지세요. 나 준이랑 놀고 있는데?
뭘 놀아, 이
그만 싸워. 그만 싸워.
야, 너 일로 와봐. 야, 너 일로 와봐.
그만 싸워.
야, 비켜봐.
그만 싸워.
아, 비켜봐. 말리지 마. 말리.
그만! 각자 방에 들어가 있어. 들어가 있으라고.
야, 너 나 또, 나 두고 두탕 뛴 거야?
그래, 서아씨 들어가 있고.
어? 이게 맞아?
아, 내가 들어가서 해명할 테니까 들어가 있으라고.
아니, 실장 오빠 이게 맞냐고.
아, 화내지 마. 무서워. 들어가.
이게 맞냐고. 야, 너 해명해.
어.
뭔데, 두탕.
이제 내가 그 다 이따가 얘기할게.
알겠어?
알았다.
씨, 똑바로 안 하면 뒤진다.
알았어, 나 죽기 싫어.